성실학원 짱입니다. 최선을 다해서 이어가겠습니다. I received a letter written in French. 그랬네요. 하나씩 보겠습니다. Receive, R, R, E, C, E, I, V, E. 그럼 무엇 무엇을, 를 받다 이런 뜻이죠. 뭐 다 아실 거예요. 어, 삼 단 변화는 R, E, C, E, I, V, E. Receive, R, R, E, C, E, I, V, E, D. R E C E I V E D. Receive, received, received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럼 요거는 지금 요 과거예요. 나는 받았습니다. 이 뜻이네요. 요 과거. A letter, 명사 역할 주목보에서 목적어 됩니다. Written in French. 그럼 요거는 in French는 불어로, 불어로 쓰여진, 쓰여진 편지. 요렇게 되겠네. 그러면 요거는 형용사 구가 되겠죠. 자, 이때 이 written 앞에 무엇이 생략되어 있는지 밝히라고 교과서에 되어 있어요. 자, written은 뭐냐면 write, wrote, written. 그러니까 과거 분사죠. 그러면 written in French, 불어로 쓰여진 편지를 받았습니다. 이렇게 된 겁니다. 그럼 나는 받았습니다. 편지를. I received, R E C E I V E D, a letter. 그런데 그 편지는 it was written, W R I T T E N, in French, F R E N C H. 불어로 쓰여 있었습니다. By somebody, 누군가에 쓰여진 거는 지금 생략한 거죠. 지금 be 플러스 피피로서 수동태라는 거 알 수 있죠. 좋습니다. 이때의 it와 앞에 나온 a letter가 같은 것이죠. 주어, 동사, 보어 이렇게 되겠습니다. 뭐 감 잡으셨을 거예요. 자, 이때 a letter가 관사 플러스 명사로서 선행사, 요걸 A라고 놓으면 요 it가 B 그리고 written이 C가 되면 편지는 그것이고 그것은 쓰여진 것이기 때문에 즉 A와 B가 같고 B와 C가 같으며 결과적으로 A와 C가 같다는 거 아실 수 있죠. 따라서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로 했을 때 보어 앞에서 통째로 생략될 수 있겠네요. 연결하겠습니다. I received, R E C E I V E D, a letter which was written In French. 이렇게 됐어요. 자, a letter가 이게 뭐예요? 그렇지. 선행사. 그 다음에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지금 보어의 앞에서 생략된 꼴이죠. 얘는 전체가 이렇게 생략되고 written이 in French라는 수식어구를 갖기 때문에 a letter, 즉 명사의 앞에 가지 못하고 뒤에서 이렇게 수식하게 된 겁니다. 지금 in French가 없으면 I received a written letter 뭐 이렇게 될 텐데 그 말이 안 되죠. 왜? 지금 보다시피 불어로 쓰여진 해야 되니까 말이 안 됩니다. 따라서 혼자이면 앞에 가겠지만 수식어가 있기 때문에 후치 뒤에서 수식하는 꼴이죠. 따라서 생략된 말은 which was가 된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었습니다.